So, you are now watching the Shaytards vlog. Just sit back, relax, follow along to the things Shay says, to the things Shay does with his cool family and just.
과학을 분류할 때 보통 물리, 화학, 생물 이렇게 분류하죠. 자, 중학교 물리에서는 1학년 때 여러 가지 힘, 2학년 때 전기를 배웠어요. 근데 사실 물리다운 물리는 3학년 3단원하고 오늘 배우는 6단원이에요. 그리고 3단원과 6단원이 아주 밀접하게 연결이 돼 있어. 우리 3단원 마지막에 위치에너지와 운동에너지를 배웠던 거 기억나죠? 오늘 이 6단원 첫 번째 시간은 그거부터 시작을 할 거야. 그러면서 오늘 이 첫 번째 강의는 원리는 쉬운데 계산 연습을 많이 해야 되는 단원이에요. 선생님이 물리를 전공했기 때문에 이제 간단한 팁하고 그 다음에 원리를 가르쳐주고 명쾌하게 문제를 잘 풀 수 있는 연습을 시켜주고 독립을 시킬 거야. 자, 여기가 공식만 안다 그래서 잘 풀 수 있는 단원이 아니에요. 그래서 혼자 공부하다가 포기를 하는 단원이기도 해. 그래서 아마 이 3단원과 6단원을 떨어뜨려 놨다라고 선생님이 추측을 해요. 명심해야 될 문장을 계속 반복해서 가르쳐주면서 연습을 시킬 거니까 자, 선생님만 믿고 시작해 봅시다. 맨 앞에 나온 역학적 에너지라는 용어를 한번 먼저 읽어봅시다. 물체가 가지고 있는 위치에너지와 운동에너지의 합을 역학적 에너지라고 한다. 아, 위치에너지와 운동에너지는 배웠는데 저 두 개를 합친 것을 역학적 에너지라고 한다? 맞아요. 자, 그거를 명심하고 그 다음에 이 단원의 마지막 서술 내용을 먼저 가르쳐 줄게요. 지금 저 역학적 에너지에 대해서 이제 막 계산 연습을 하다 보면 저거에 몰두하게 되는데 이 단원의 핵심은 맨 마지막에 나와. 그리고 중요한 내용이 바로 저 내용이에요. 즉 뭐냐? 에너지 보존 법칙이다. 저거를 명심해야만 마지막에 갔을 때 모든 것들이 머릿속에 통째로 남아있겠다 하는 거지. 그게 뭐냐면 에너지는 여러 형태로 전환이 가능하다. 그런데 그 총량은 항상 일정하게 보존된다. 자, 박스를 보세요. 역학적 에너지 더하기. 아까 위에서 역학적 에너지는 뭐라 그랬어? 위치 에너지와 운동 에너지를 합한 거라 그랬죠? 계속 두 개가 전환되면서 저거에 몰두하다 보면 저것만 중요하게 생각하지만 에너지 보존 법칙으로 들어와서 역학적 에너지, 열 에너지, 소리 에너지 이걸 또 다 합친 게 전체적인 에너지야. 어떤 거는 없어진 것 같기도 하고 사라진 것 같기도 하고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는 것처럼 우리가 느끼지 못하지만 서로 전환될 뿐 총량은 일정하게 보존된다. 이게 바로 에너지 보존 법칙이다. 저걸 보니까 맨 앞에 있는 저 역학적 에너지에 대한 설명보다 훨씬 더 총괄적이죠. 그래서 이 단원에서 말하고 싶은 건 에너지는 모두 사라지지 않고 보존이 된다라는 게 마지막 서술 내용이에요.
1번 역학적 에너지 보존 법칙. 마찰 및 공기 저항이 없으면 물체의 역학적 에너지는 항상 일정하게 보존된다. 현실적으로 마찰과 공기 저항이 있어요. 근데 그거는 무시하고 얘기하겠습니다. 2번 역학적 에너지가 보존될 때 위치 에너지와 운동 에너지의 전환. 1번 물체가 내려올 때. 자, 물체가 위에서 내려오면 높이는 감소하고 그럼 위치 에너지가 감소하겠죠? 그러면 자, 우리 자유낙하 운동 배웠어요. 공중에서 물체가 떨어지는 순간 중력이 힘을 계속 줘요. 그러면 속력이 증가하는 가속 운동을 한다 그랬지? 그러면 높이가 감소하면서 운동에너지가 증가한다. 즉 감소한 위치 에너지가 운동에너지로 전환되는 것이고 그 값이 서로 똑같다. 왜? 그 전환되는 값이니까 그 양이 그대로 바뀌는 거다라는 뜻이에요. 자, 2번 물체가 올라갈 때 자유낙하 운동하고는 반대로 지면 쪽에서 더 높은 곳으로 던지는 걸 상상하세요. 자, 그러면 높이가 증가하면 위치 에너지가 점점점 증가하는데 운동 에너지는 점점 감소하면서 0이 될 때까지 그 높이까지 올라간 다음에 정지한다. 그 다음은 자유낙하 운동일 거야. 근데 얼만큼 올라가느냐? 내가 처음에 준 에너지가 소진되는 그 높이까지 올라간다. 점점 증가하는 위치 에너지는 감소한 운동 에너지의 양과 같다. 자, 이제 쉬어가는 의미에서 연구기관이라는 거를 한번 보라고 선생님이 마련했는데 오른쪽 포스트잇 보세요. 연금술이 화학의 발전을 가져온 것처럼 알고 있는 사실이죠. 연구기관은 물리의 발전을 가져왔다. 어떻게 하면 어떤 에너지를 주지 않고도 이 중력을 이용해서 그 자연적인 힘과 원리를 이용해서 계속 계속 우리한테 에너지를 제공하는, 스스로 에너지를 최소한으로 잃지 않고 유지하는, 그럼 그거를 우리가 에너지를 이용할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 연구기관을 연구하는 동기가 되는 거죠. 사실은 현실적으로 저렇게 계속 돌아가지 않아요. 근데 이제 기계 장치를 저렇게 만들어서 계속 돌아가도록 만들어서 전시를 한 거고, 자, 한번 읽어볼게. 자, 위에 있는 추가 아래로 일단 중력 때문에 낙하하면 그의 똑같은 중량을 가진 애는 낙하하는 애 때문에 다시 돌아가면서 위로 올라갈 수 있을 것이다. 그럼 걔가 또 다시 떨어지면 옆에 있던 애는 다시 올라가는 에너지를 얻을 수 있다. 그러면 얘가 계속해서 영구적으로 돌아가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을 하는 게 바로 연구기관의 동기인 거지. 그래서 물리의 발전은 연구기관으로부터 도래했고 금을 만들고자 하는 연금술이 화학의 발전을 가져왔다라는 뜻으로 이제 우리 연구기관을 선생님이 보여줬어요.
오른쪽에 그림 보이죠? 자유낙하하는 물체의 운동에서 위치에너지와 운동에너지가 어떻게 바뀌면서 역학적 에너지가 어떻게 되나 설명을 주로 할 거예요. 자, 낙하하는 물체의 운동, 오른쪽에 그림 보면 기호가 이제 막 있는데 앞으로 자주 나올 거니까 눈에 익지 않더라도 가볍게 들으세요. 자, A라는 위치에서 밑으로 떨어질 거야. 그래서 B라는 지점이 있는데 우리 3단원에서 뭐라 그랬지? 중력이 애를 써서 끌어당기느라고 힘들게 일을 하고 있다 그랬죠? 그래서 계속 잡아당기니까 속력이 자꾸 늘어나. 위치 에너지가 감소할수록 중력은 일을 많이 했고 그 에너지를 갖고 있던 만큼이 뭘로 바뀌었다라고 본다? 운동에너지가 커졌다라고 본다. 그래서 지금 여기 1번 A에서 B까지 감소한 위치 에너지는 A에서 B까지 증가한 운동 에너지다. 그 뜻이에요. 그리고 이거를 이제 식으로 만든 건데 위치 에너지는 A 지점이 제일 크고 B 지점이 작잖아. 그럼 위에서 아래 걸 빼야지. 그래서 그냥 한번 알고 지나가면 되는 식이야. 이거는 스스로 막 쓰고 외우고 이럴 필요는 전혀 없는 식이에요. 위치 에너지의 감소량을 식으로 쓰면 제일 높은 데 있을 때 위치가 H1이죠. 그럼 9.8 mH1에서 빼기 9.8 mH2, 이게 바로 위치에너지 감소한 양이겠지? 그럼 그 위치에너지 감소한 양하고 뭐가 똑같아? 운동에너지는 증가했어. 처음에는 0이었을 거야. 0이었지만 운동에너지 증가량은 어떻게 해야 돼? B에서의 운동에너지 빼기 A에서의 운동에너지라고 해야죠. 그래서 2분의 1 mv2 제곱에서 빼기 2분의 1 mv1 제곱. 저거를 기호를 자기가 쓰고 외울 필요는 전혀 없고 이해를 했으면 된다. 단지 꼭 명심할 건 뭐냐? 감소한 위치 에너지 이퀄 똑같다. 등식을 놓고 수학식을 써야 계산을 한다. 감소한 위치 에너지는 증가한 운동 에너지랑 같다라는 등식을 너네가 수학식으로 사용해야만 문제를 푼다. 선생님이 얘기했던 계산을 해야 될 때 꼭 알아야 될 문장이 바로 저거예요. 저거만 알면 이 단원은 계산 연습 끝이야. 뭘? 감소한 위치 에너지는 증가한 운동 에너지랑 같다. 자, 이거를 계속 우리가 연습 문제 통해서 확인을 할 거야. 그럼 그 다음 2번은 무슨 말이냐? A점에서의 역학적 에너지와 B점에서의 역학적 에너지는 같다. 그럼 역학적 에너지는 뭐야? 두 개 합한 거죠. 위치 에너지 더하기 운동 에너지 합한 게 역학적 에너지인데 처음에는 운동 에너지가 0이었고 바닥에서는 위치 에너지가 0이었고 중간에는 두 개가 합쳐져서 전환하는 중이고 그래서 역학적 에너지는 보존된다라는 게 이 단원의 중요한 내용이다 그랬어요. 자, 요거는 이제 이론적인 거니까 이제 연습해 봅시다. 자, 저 V0란 뜻은 저 0이 뭐게?
V 옆에 0이 시간이 1, 2, 3, 4, 5, 6 이렇게 시간이 지나면서 변하겠죠. 속도가. 그래서 시간이 0일 때란 뜻이고 처음 속력이란 뜻이에요. 자, 저기서부터 시작해서 그 다음에 지면에 저게 쿵 하고 떨어지면 지면에서의 속력은 최고다. 하지만 역학적 에너지는 운동에너지로 모두 바뀌었고 위치에너지가 0이 되겠죠. 그리고 중간 지점에서는 역학적 에너지는 위치에너지와 운동에너지가 합한 값으로 말할 수 있다. 자, 그래서 처음에는 위치에너지가 이제 게이지처럼 색깔로 표현했는데 위치에너지는 9.8mh, 운동에너지는 게이지가 0이야. 그러다가 반이건 뭐 어떻건 상관없이 이제 떨어지는 와중에는 저런 형태다. 그 다음에 지표면에 왔을 때는 완전히 위치에너지는 0이고 운동에너지가 최대가 되는데 역학적 에너지는 운동에너지밖에 없다. 자, 이거 선생님이 애니메이션으로 위치에너지 감소하면서 운동에너지 증가하는 거를 이제 보여줄 건데 감소한 양이랑 증가한 운동에너지랑 동시에 어떻게 양이 달라지는지를 선생님이 표현을 했어. 자, 이렇게. 봤죠? 다시 한번. 위치에너지는 감소했고 운동에너지는 증가했고 서로 반대로 증가하고 감소하고 이 양이 저 양으로 바뀌면서 하지만 전체적인 양은 보존된 거죠. 자, 그래서 오른쪽에 포스트잇 보세요. 중력이 계속 잡아당기기 때문에 속력이 점점 빨라지는 가속운동이야. 근데 이제 그거는 선생님이 애니메이션으로 표현하진 않았어요. 그것까지는. 등속운동으로 떨어지는 것처럼 표현하고 위치에너지와 운동에너지가 전환되는 것만 표현했어요. 핵심은 단 하나야. 위치에너지가 운동에너지로 바뀌고 운동에너지가 위치에너지로 바뀌고 서로 전환돼요. 그래서 증가한 운동에너지가 있으면 그건 어디서 온 거야? 감소한 위치에너지에서 온 거고, 그러면 증가한 운동에너지는 감소한 위치에너지와 같다라고 등식을 놓으면 계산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근데 필요한 값을 가지고 그것을 등식을 딱 완성하는 것, 요거를 잘 못해. 문제를 풀다 보면 이해가 될 거야. 그게 왜 어려운지. 자, 이제 연습 문제 들어갑니다. 자, 지금 1kg짜리 물체가 A, B, C, D, E라는 지점을 통해서 기준면까지 낙하를 했어요. 자, 문제. 오른쪽 그림은 질량이 1kg인 물체를 기준면으로부터 8m 높이에서 가만히 놓아 낙하시키는 모습을 나타낸 것이다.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1번. 물체의 위치에너지가 운동에너지로 전환된다. 왜? 처음에 A 지점은 위치에너지 밖에 없었죠. 가만히 놓았다 그랬으니까 운동에너지가 없다가 바닥에서는 운동에너지만 최대가 되는 운동이야. 2번 A점에서 역학적 에너지는 위치에너지와 같다. 맞죠? 3번 B점에서의 운동에너지는 B 지점이 어디야? 6m 위치죠. 그럼 A에서부터 B 지점까지 2m를 낙하했네. 2m만큼 감소했기 때문에 생긴 운동에너지.
값을 구하라 이거니까 2m에 해당하는 위치 에너지를 구하면 돼요. 그래서 9.8 m 1kg 곱하기 2m 하면 에너지니까 줄을 붙이면 되죠. 단위는. 그래서 19.6줄 맞다. 4번 C점에서의 운동에너지와 위치에너지의 비율은 2대 1이다. 자, C점은 4m 높이네. 그럼 8m 높이에서 4m를 떨어져 왔고 앞으로 4m를 떨어질 거고 딱 가운데 있는 지점이야. 그래서 지금의 운동에너지는 4m 감소한 위치에너지고 지금의 위치에너지는 4m 높이에 해당하는 위치에너지니까 1대 1의 비율이겠네. 그래서 4번은 1대 1, 2 맞아요. 그래서 답이 4번이고 5번 D점에서 위치에너지는 B점에서의 운동에너지다. D점에서의 위치에너지는 지금 바닥까지 이제 2m만 내려가면 되는 거니까 2m에 해당하는 위치에너지고 B점에서의 운동에너지는 2m 떨어졌을 때 2m 높이에 해당하는 에너지니까 네, 같은 값이에요. 그래서 5번은 맞다. 자, 이렇게 풀어가는 겁니다. 자, 그 다음 숫자만 가지고 이제 우리 할 수 있는 모든 값을 동원해서 문제를 한번 계산해 봅시다. 자, 지금 그림만 보면 해석할 수 있어야 돼. 공중에 2kg이라고 써 있고 자유낙하하는 물체야. 10m 높이에서 떨어지고 지금 2m 높이까지 왔어. 질량은 2kg이에요. 지금 2m 높이에서의 운동에너지는 뭐와 같을까? 8m를 떨어지면서 감소한 위치에너지와 같겠죠. 그거를 바로 식으로 쓸 수 있으면 풀린다. 자, 그래서 운동에너지가 증가한 양은 감소한 위치에너지와 같다. 그래서 8m를 낙하하면서 감소한 위치에너지로 대신 등식으로 놓고 계산을 하면 9.8mh니까 9.8 곱하기 m 2kg 곱하기 8m인데 9.8 곱하기 2kg을 하면 무게로 만드는 거지. 그래서 뉴턴으로 바뀌고 단위는 그래서 9.8m 뉴턴을 붙인 거고 그 다음에 h 미터, 그래서 뉴턴 곱하기 미터가 되면서 단위는 줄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계산하면 156.8 줄인데 지금 운동에너지는 킬로그램 2분의 1 mv제곱이니까 킬로그램과 미터 per sec를 제곱한 걸 계산하게 된단 말이야. 자, 근데 3단원에서 공부한 사람은 알겠지만 6단원을 새로 공부하는 사람이 있다면 특강에서 단위는 따로 선생님이 정리를 잘 해줄 거니까 단위는 에너지는 무조건 줄을 붙이는 걸로, 그리고 운동에너지는 2분의 1 mv제곱 공식에 따라서 곱하고 위치에너지는 9.8 mh 공식에 따라서 곱하고 이렇게 알고 일단 계산을 합시다. 사실은 선생님이 공식과 단위에서 단위에 맞게 계산해서 딱딱 맞아떨어지는 걸 보여주지만 직접 하라고 가르쳐주는 건 아니야. 그렇게 했더니 다 맞아떨어지니까 그냥 이렇게 에너지면 무조건 줄을 붙이고 무게는 무조건 뉴턴을 붙이고 하면 된다. 뭐 본론은 그거예요.
이번에는 똑같은 문제를 가지고 비율을 물어보는 경우도 또 많아. 자, 그래서 똑같은 낙하운동이니까 운동에너지의 증가량은 감소한 위치에너지와 같다. 이거를 또 명심하면서, 그래서 처음에 있던 위치에너지가 지면에서의 운동에너지로 다 바뀌었다. 요 정도는 이제 쉬운데, 그럼 중간에 어느 지점에서 운동에너지와 위치에너지가 두 개가 공존하는 이 위치에서 운동에너지와 위치에너지의 비율이 몇 대 몇이냐, 이런 식으로 질문하는 경우가 많다. 자, 그러면 어느 지점에서의 운동에너지는 위에서부터 추락한 높이가 얼마냐. 여기서는 지금 8m죠. 8m를 감소한 위치에너지가 현재의 운동에너지로 바뀐 것이고, 현재의 위치에너지는 2m에 해당하는 것이다. 그래서 A 지점의 운동에너지 대 위치에너지는 8m 대 2m에 해당하는 위치에너지로 생각을 해보면 된다. 그래서 4대 1로 대답할 줄 알아야 된다. 계산하는 문제보다는 이런 문제가 또 많이 나온다. 자, 문제. B점에 도달하는 순간 공의 속력은 2kg짜리 공이 떨어지는데 높이가 2.5m였다. 위치에너지가 감소했어. 중력이 엄청 열심히 일을 했어요. 자, 운동에너지가 증가했다. 그 증가량은 감소한 위치에너지와 같다. 시험 볼 때 저런 거 안 써 있어요. 저거를 꼭 명심해서 지금 계속 선생님이 반복하는 거야. 저거를 수식으로 꼭 만들어내라. 자, 운동에너지 증가량을 하기 전에, 자, 위치에너지 얼마나 감소했어요? 9.8 곱하기 2kg 곱하기 2.5m 하면 49줄이다. 자, 위치에너지 구했죠. 그럼 저게 뭐랑 같다? 운동에너지로 다 바뀌었다. 그러면 바닥에서의 운동에너지가 49줄인데 그게 지면에서의 2분의 1 mv제곱 값이다. 그러면 v제곱 값이 49니까 v는 7m/s다. 여기서도 지금 줄 49줄은 2분의 1 mv제곱 값이 나왔는데 줄 해놓고 갑자기 v는 m/s가 툭 튀어나왔죠? 속력 단위 알잖아. 일단은 그렇게 쓰고 자세한 거 알고 싶은 사람은 특강에서 해결을 합시다. 3학년 6단원을 선생님 거를 처음 듣는 사람은 3학년 3단원도 좀 시간 내서 했으면 좋겠어. 앞으로 이과를 전공할 사람이라면 중학교 3학년 때 이 지금 물리를 두 단원을 지금 하는데 중학교에서는 물리 파트가 거의 이거밖에 없어요. 중학교 1학년 때 학교에서 시험 안 보고 지나갔죠? 2학년 때 전기 한 단원 있었지? 중학교 3학년에 지금 두 단원이나 있는데 3단원과 6단원이 연결돼 있기 때문에 그거를 꼭 듣고 이거를 했으면 좋겠어요. 지금 여기 6단원에 특강 하나 있는데 단위에 대한 부분은 집어넣어 줬어. 그거를 한번 꼭 듣고 나면 일단 중학교에서는 이렇게 공식에 맞춰서 9.8mh를 계산하고 줄을 붙여주자. 시간 있는 사람은 특강도 꼭 자세히 듣고. 자, 이번 문제는 좀 어려운 문제에 속하는데 밑도 끝도 없이 떨어지기 시작하는 지점도 아니고 지면도 없어. 어디서부턴가 떨어지고 있는데 운동에너지도 있고 위치에너지도 있는 B 지점은 속력이 더 증가해서 운동에너지가 더 증가했고 위치 에너지는 더 감소했고 이런 문제의 그림이에요. 자, 그러면 높이가 아무것도 없고 이 둘 사이의 거리가 얼마만큼 떨어졌겠는가. 와, 이거 뭐야. 질량밖에 없네. 자, 이런 경우에도 숫자가 3개밖에 없지만 증가한 운동에너지는 감소한 위치에너지와 같다라고 등식을 놓고 수식으로 완성하면 된다. 자, 그래서 숫자가 없으면 없는 대로 기호를 써서 쓰세요. 근데 분명히 다를 테니까 V를 VA와 VB로 구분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두 지점에서 운동에너지가 증가한 양은 감소한 위치에너지와 같다. 이런 걸 하기 위해서 이제 저기 운동에너지의 증가량을 식으로 써놨어요. 자, 어디서 어딜 빼야 돼? 아래 운동에너지가 더 크겠죠? 그래서 2분의 1 mvb의 제곱에서 빼기 2분의 1 mva의 제곱. 이게 바로 운동에너지 증가량이야. 그 값이 뭐와 같다고? 저 H만큼 위치에너지가 감소한 양이 바로 운동에너지 증가량으로 바뀐 거니까 H를 높이로 하는 위치에너지 9.8 mh인데 M은 3km, H는 지금 선생님이 빨갛게 표시한 저 H값을 높이로 하는 위치에너지를 등식으로 놓으면 되는 거죠. 그래서 9.8 곱하기 3을 하면 29.4예요. 그래서 29.4H가 증가한 운동에너지와 같다. 이걸 자신 있게 등식으로 놓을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놨어. 그럼 그 다음에 어떻게 하느냐. 지금 A에서 B로 뭐가 증가했어요? 자, 아마 친절한 문제라면 A 값이 무슨 값이고 B 값이 무슨 값인지 가르쳐 줬을 건데 A는 120줄이고 B는 267줄이야. 유추를 해봅시다. 지금 역학적 에너지는 A나 B나 동일해. 그럼 위치 에너지가 커졌을까요? 운동 에너지가 커졌을까요? 그렇지. 운동에너지가 증가한 거죠. 그래서 267-120줄을 한 값이 바로 운동에너지 증가량이야. 지금 감소한 위치에너지 값으로 구해놨죠? 위에서 우리가 구한 29.4H랑 동일한 값이겠다. 또 이걸 등식으로 놔야지. H가 3m가 나와요. 어려운 문제에 속하는 거야. 선생님이 풀어줬으니까 쉬운 것처럼 보이는데, 즉 그래서 항상 명심해야 될 게 뭐다? 운동에너지 증가량, 감소한 위치에너지 값을 어떻게든 찾아내. 값이 없으면 식으로라도 써. 쓰고 등식으로 놔. 그래서 계산을 하다 보면 답이 나오는 건데, 여기서는 꼭 무엇을 명심해야 된다? 운동에너지 증가량과 감소한 위치에너지가 같다. 그거를 등식으로 완성할 줄 알아야 된다.
문제 읽어봅시다. 오른쪽 그림과 같이 지면으로부터 20m 높이에서 질량이 1kg인 물체를 떨어뜨렸다. 물체가 B지점을 지나는 순간의 속력이 9.8m/s였다면 B지점의 높이는 단 공기저항은 무시한다. 뭐 이것도 고민할 거 없어. 저걸 보고 어떻게 저 높이를 알 것인가 막 생각할 거 없어요. 뭐만 기억하면 된다? 감소한 위치 에너지는 증가한 운동 에너지와 같다. 자, 그러면 지금 B 지점의 높이를 물어봤잖아. 그럼 B 지점은 운동 에너지도 있고 위치 에너지도 있고 식을 이렇게 써볼까? B에서의 운동 에너지는 위에서부터 얼만큼 떨어져서 감소한 위치 에너지야? 20 빼기 H가 바로 감소한 높이죠. 그거를 감소한 높이로 해서 식을 쓰면 돼. 내가 뭐라 그랬어? 그 선생님이 말한 감소한 위치 에너지는 증가한 운동 에너지와 같다라는 걸 등식으로 놓을 줄 알아야 된다 그랬죠. 자, 등식 놓자. 2분의 1m VB의 제곱은 9.8mh인데 여기서 20m 빼기 h만큼이 감소한 위치죠. 그래서 그거를 놓고 식을 쓰면 안 풀릴 것 같지만 지금 위에 문제에서 중요한 숫자를 하나 줬어요. 표시를 해놓고 문제를 풀어야 돼. V에다가 9.8을 넣었어요. 편하게 문제를 푸는 방법이 있는데 9.8 곱하기 9.8을 진짜로 곱하는 사람은 조금 고생을 하는 거고, 근데 그것도 좀 해볼 필요가 있어. 9.8을 제곱을 하면 얼마가 나오는지 또는 9.8 곱하기 2를 하면 얼마가 나오는지를 반복을 해봐야 외워지는 건데, 그러니까 양변을 9.8로 나눠준 거예요. 그러면 왼쪽에는 2분의 1 곱하기 9.8만 남을 것이고, 그래서 4.9줄만 남고, 그럼 4.9줄과 같은 거는 뭐다? 20-h와 같다. 그럼 h는 얼마다? 15.1m가 나온다. 그림과 같이 질량이 1kg인 물체를 지면으로부터 5m 높이에서 가만히 놓아 떨어뜨렸다. 지면에 닿을 때까지 발생한 열 에너지가 17줄이라면 지면에 닿는 순간 물체의 속력은 몇 미터 per sec인지 풀이 과정과 함께 구하시오. 여기서 좀 줄쳐줄 거는 발생한 열 에너지가 있대. 우리 지금 처음 들어보는 얘기죠. 지면에 닿을 때까지 발생한 열 에너지가, 그러면 지금 갖고 있던 위치 에너지가 이번에는 열 에너지로 바뀌었다는 얘기인가? 자, 근데 보세요. 아까 상위권 문제에서는 괄호하고 단 공기의 저항은 무시한다, 그렇게 괄호 안에 말이 있었어요. 근데 지금 그 말이 없으면서 발생한 열 에너지가 있다라고 얘기한 거야. 그 공기와의 마찰 때문에 17줄의 열 에너지가 발생해서 밑에 운동 에너지로 다 바뀐 게 아니고 뭔가 17줄이 소모된 에너지가 있다, 이런 뜻이야.
우리 이 단원 처음 시작할 때 내가 뭐라 그랬지? 역학적 에너지는 위치에너지, 운동에너지 이게 전환되는 거지만 모든 에너지, 열에너지, 소리에너지, 빛에너지 이런 것들까지 다 합친 것들이 보존되는 것이라는 걸 말하는 게 이 단원의 최종 결론이다 라는 거 한번 얘기하고 넘어간 거 기억나니? 공기의 저항이 없다는 말은 쏙 빼놓고 이런 식으로 문제를 내니까 이게 상위권 문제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오른쪽에 풀이 써놓은 거 봅시다. 낙하하는 동안 17줄의 열에너지가 발생했으므로 지면에서의 운동에너지는 처음에 갖고 있던 위치에너지에서 열에너지로 발생해서 공기 중으로 소모된 17줄의 에너지를 빼줘야죠. 자, 그럼 일단 처음에 역학적 에너지가 얼마인지 풀어야 돼. 그럼 역학적 에너지는 9.8mh 하면 9.8 곱하기 m 1kg 곱하기 5m 하면 49줄. 그래서 49줄 빼기 17줄은 32줄이다 라고 풀어줘야 돼요. 결국 떨어졌을 때 운동에너지 한번 구해보자고. 2분의 1 m 1kg 곱하기 마지막에 속력을 물어봤으니까 V는 모르는 값이다. 그래서 V제곱 했어. 그게 바로 결국 남은 운동에너지겠지. 32줄이다. V제곱은 64, V는 8m/s의 속력이 되겠다. 이렇게 두 단계를 이렇게 거쳐야만 풀 수 있는 이런 걸 상위권 문제라고 해요. 한 번에 등식을 놓고 푸는 게 아니고 한 번에 단계를 더 거치는 것, 이런 거를 이제 상위권 문제라고 하는 거야.